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안녕하세요. 오늘이 드디어 샘버의 마지막 운전하는 날이에요. 음... 내일 이제 샘버 아는 지인분께 보내드리기로 했거든요. 그 전에 좀 깨끗하게 세차 좀 하고, 오늘 그리고 또 마지막이니까 샘버랑 작별 인사 겸 운전도 한 번씩 하고 그러려고 잠깐 나왔어요. 얘 한 삼 년간 타면서 진짜 만족을 했던 차거든요. 아, 또 보내려고 하니까 진짜 마음이 짠해요. 찡한 마음. 아, 잘가 샘버야.
잘 가라. 건강해라.
보내려니까 진짜 아쉬워.
잘 탔는데 정말.
음, 진짜 잘 탔는데. 이걸로 우리 쫑비도 키우고. <laughs>
맞아.
쫑비야, 드디어 간다. 드디어 간다. 신나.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예쁘다.
시동 거시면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밑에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네. 음, 바뀌었어요. 음, 아, 이거 그래도 옵션을 좋은 거 하셨네요.
그쵸.
네, 옵션이 다 빠져가지고.
그때 진짜 운이 좋았어요.
네.
오이공이랑 다른 부분들만 좀 위주로 설명해 주시면.
네네.
아, 진짜요?
네, 주셔도 되고.
아, 이게 물어보는 거였어요?
음, 네, 네, 네.
아, 아, 우와, 이게 뭐예요? 아, 아,
네, 한번 더. 일단 차량 기능들은 대략적으로 설명드렸고요.
네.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모르겠어요. <laughs> 운전만 하니까.
음.
이 짜릿함을 내가 놓칠 수 없지.
오.
우와. <laughs> 너무 예쁘다. 드디어 출발. 첫 운전. 어, 쫑비야, 잠깐. 와, 이거 무섭다, 무서워.
천천히.
아찔하다.
조심 조심.
어, 어, 보지 마세요, 저한테. 전 지금 거리 무법자라고요. 어,
어때요, 기분이?
어, 떨려요. 너무 떨려요. 차가, 아니, 근데 안에 있을 때는, 아, 모르겠어요. 그냥 제 차 같지가 않아요. 아니, 내 차가 도로 위를 가득 채우고 있는 느낌이야.
아, 넓어서?
이게 혼자 막 뚱뚱하게 막 자리 차지하고 있는 느낌?
준비. 어때?
우와, 이거 근데 되게 좋다. 됐나? 아, 너무, <laughs> 너무 떨렸어. 연습 많이 했어. 나, 나 오 분 운전했는데 지금 엄청 힘들어.
고생이다, 둘 다.
그래도 좋다.
좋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laughs> 볼수록 약간 웃음이 나오는 사은품. 아, 저희 딜러님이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를 어제 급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사은품을 많이 준비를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추가로 좀 더 주시기로 했습니다. 우선 그 차에 들어있던 것들 몇 개 안 되지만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는 번호판입니다. 필수템이죠. 그 다음에 얘는 아, 차키 케이스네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한번 넣어볼까요? 이 가죽이 원래 이렇게 <laughs> 이게 쑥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넣어줘봐. 나보다 낫다. 힘으로 빵 넣었어요. 짠. 어, 이쁘다. 그 다음에 이게 또 약간 불안감이 엄습해 오는데. 아, BMW. 오, 와! <laughs> 깔끔한 BMW 우산을 주셨습니다. 저번에 여기 BMW Financial 이런 거 써있어서 제가 좀 그랬거든요. 어, 이게 뭔지 난 참 궁금해. 이게 뭘까? 오.
오, 이것 좀 봐야겠다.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거. 얘는 아, 가장 마음에 드네요. 목베개 진짜 필요하잖아요. 어, 이거 되게 보들보들하고 좋네요. 잘 쓸 것 같아요. 너무 소소한 사은품 언박싱은 여기까지입니다. 드라이브 하러 간다! 안녕하세요. 차 이름을 드디어 지었어요. 제가 엄청 고민을 했는데 막내라고 지었습니다. <laughs> 쫑비의 동생으로 생각을 해서 막내라고 지었고요. 저희가 지금 출고한 지 꽤 됐어요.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동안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어, 타질 못했어요. 한, 한 번 탔나? 근데 오늘 드디어 날을 좀 잡아서 차 드라이브 하면서 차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 보고, 그리고 또 여러분께도 차가 어떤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때 느낌이?
느낌이 아직 되게 어색하고 떨려.
좌석은 괜찮아?
좌석 너무 편해. 내가 지금 운전을 한 1시간 좀 안 되게 했잖아.
음, 음,
허리가 일단 너무 편하고 등 받쳐주는 게 훨씬 좋아, 진짜.
음.
반자율주행 아까 잠깐 켜봤잖아.
음.
그거는 그 전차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민감하게 잘 핸들이 조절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
반자율 주행이?
어어.
음.
그런 느낌이 들어. 그냥, 그냥 그런 기분? <laughs>
일단은 차 길들이기를 좀 해야 되니까 반자율 주행보다는 너가 직접
음. 음.
일 점 오 킬로미터 앞,
어
근데 그 전차는 이런 걸 전혀 안 했는데. <laughs> 확실히.
오이공아이?
<laughs>
아, 안 했지. 아.
그리고 나 이 사이드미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이게 되게 잘 보여. 진짜 넓고.
x5 산 사람들 사이드미러부터 교체하던데 <laughs> 사제로.
아, 그래?
너 만족하면 됐지 뭐.
육백오십 미터 앞 시속.
근데 고속으로 가니까 더 뭔가 안정감이 드는 것 같아.
응, 응. 어, 훨씬.
음, 무게감 있게 팍 가라앉으면서 뭔가 싹 가는 것 같아.
응, 응.
어때? 이런 언덕 올라갈 때?
어, 전혀 언덕이라는 느낌 못 받았는데?
음,
아, 언덕이구나. 아, 나 여기 지나갈 때 막 진짜 막 엄청 소리 지르고 싶은 기분 든다, 여기는.
흠.
아, 막 이렇게. 바다다! 첫 공식 드라이브가 여기라 너무 행복하다. 어휴. 아, 쫑비야 도착했어요. 지금 목적지에 이제 도착을 했는데 차 비닐 제거를 아직 못한 게 좀 있거든요. 일부러 오늘 하려고 <laughs> 그거 비닐 제거도 좀 하고, 그리고 고사도 좀 지내고 하려고 합니다. 제가 너무 속상했던 점이 여기 비닐을 떼셨어요. 아, 요걸 이렇게 탁 뜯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이제 요런데 뜨뜨뜨뜨뜨뜨 이렇게 좀 해볼까요? <laughs> 이런 거 이제 다 떼줘야 돼요. 아, 기분 좋아. 그리고 여기, 여기도, 여기도 기분 좋아요. 쾌감 있다. 아, 음, 음, 잘 뜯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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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여기 발판 비닐. 이것도 제가 오이공아이 때 이 비닐을 안 뜯고 그렇게 오래 살았답니다. 몰랐어요, 여기 비닐이 있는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쾌감. 이제 고사 지낼 준비를 해볼까요? 저희가 이번에 진짜 준비를 좀 단단히 했어요. 장난치면 안 되지. 자, 잘 부탁드립니다. 차에 대해서 이제 좀 찬찬히 둘러보면서 설명을 좀 할게요. 일단 제가 산 차는 BMW x5 사십아이, 사십아이 엑스라인 칠 인승 모델이고요. 그리고 미네랄 화이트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패밀리카고 쫑비랑 같이 타는 게 더 중요한 차기 때문에 저희가 필요한 그런 실용적인 면을 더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제 찬찬히 구경을 좀 해볼까요? 저는 이 차의 이 앞모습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 이거 뭐라 그래요? 콧구멍. 제가 이 콧구멍이 큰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 차는 전체적인 바디가 되게 크기 때문에 이 콧구멍이랑 밸런스가 진짜 잘 맞아서 얼굴이 너무 예뻐 보여요. 저는 이 에스유브이 차량을 볼 때 전체적인 밸런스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앞에 그릴도 되게 적당히 나와야 되고 높이도 그렇고 요, 요 라인 있잖아요. 요 라인이 너무너무 예쁘고 제가 또 엑스라인 선택했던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발판. 이 나중에 쫑비가 조금 더 커서 자기가 걸어서 올라갈 때 이 발판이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아쉬웠던 거는 요거. 전 이게 조금 너무 각지고 좀 우락부락한 느낌이 있어서 그 전에 있던 그 오이공아이의 약간 샤프한 휠? 그게 좀 더 좋아요. 그리고 또 아쉬웠던 게 요거. 여기가 이 M 패키지는 미네랄 화이트랑 똑같은 소재랑 컬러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거든요. 이 휠 하우스 그 부분이 다 이 컬러로 돼 있는데 이 겉에서 봤을 때 이 검은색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뒷모습으로 넘어오면 뒷모습은 솔직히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긴 해요. 여기 밑에가 약간 턱이 많이 튀어나온 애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좀 싫어요. 근데 어쨌든 엑스 파이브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트렁크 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이렇게 열면 벌써 이렇게 짐이 많아요. 이게 위로만 이렇게 열리는 게 아니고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래로까지 열 수가 있어서 제가 짐을 싣고 내리기에 너무 편한 거예요. 특히 에스유브이는 사실 조금 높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뺄 때는 편한데 짐을 실을 때 이게 좀 높기 때문에 불편할 수 있거든요. 여기 턱이 있으면 정말 그게 불편하고 신경이 많이 쓰였을 텐데 이거를 그냥 여기에 딱 걸친 다음 밀면 되니까 저는 이게 저한테는 너무 매력적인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또 이 엑스 파이브에서는 트렁크가 또 굉장히 큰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을 했고요. 아, 그리고 여기 뒤에 이 등이 이게 이렇게 쏙 들어가서 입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이게 또 되게 예쁘지 않나요? 진짜 작은 디테일인 것 같은데 더 차의 윤곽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일단 실내를 이제 좀 볼까요? 아, 추워라. 꺄, 영롱하여라. 저는 실내에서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이 시트, 이게 타르투포? 그 컬러예요. 제가 원래 기존에 타던 오이공아이의 꼬냑 컬러, 그 컬러보다 조금 더 어둡고 약간 오렌지빛이 더 도는 그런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고, 특히 이 가죽 컬러가 이 흰색이랑 너무 조합이 좋아서 저는 가장 만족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까 제가 주행하면서도 느껴봤지만 제 몸을 딱 잡아주고 적당히 쿠션감이 있으면서 꽤 장거리 운전을 했는데도 너무 좋더라고요. 아, 메리노 가죽 짱입니다. 그리고 뭐 요런 거, 요런 거 조작하는 거 있고요. 요렇게 해서 앞에 어, 여기, 여기를 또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이거를 눌러서 여기 바디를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요것만 눌러가지고 전체적으로 앞으로 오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거를 누르면은 윗부분만 요렇게 앞으로 인사하듯이, 이게 제 몸을 더 이 시트가 잘 잡아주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인테리어나 이 성능에 대한 거는 나중에 쫑비 없을 때 <laughs> 제가 다시 주차장에 내려가서 찬찬히, 찬찬히 좀 설명하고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드라이브 성공! 제가 이제 집에 갈 때는 뒷좌석에 타서 가는데 확실히 고속으로 빠르게 달리니까는 시내에서 천천히 달리는 것보다 승차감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뒤 좌석이 진짜 넉넉한 거. 하나 좀 불편한 거는 쫑비가 좀 멀어서 <laughs> 쫑비 이렇게 케어해줄 때 약간 몸을 많이 이렇게 숙여야 된다는 거? <laughs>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열어놓으면은 개방감이 진짜 좋아요. 뒷자리에 앉아도 되게 탁 트여 있는 느낌?
결국 아까 영종도까지 가서 영상을 다 찍지 못하고 <laughs> 그래서 지금 좀 차에 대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들 마저 하려고 쫑비 재우고 저녁 늦게 이렇게 내려왔어요. 제가 좀 차를 바꾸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저는 BMW 오이공 아이를 타고 있었고 되게 만족하면서 탔었고 진짜 진짜 보내주기 아쉬웠었는데 아무래도 육아를 하다 보니까 아이랑 같이 그 차를 타면서 조금 불편한 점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우선 제가 가장 크게 불편함을 느꼈던 점은 트렁크. 오이공 아이 트렁크가 사실 결코 작진 않거든요. 근데 육아를 하면 아마 아시겠지만 디럭스 유모차랑 카시트부터가 시작이에요. 디럭스 유모차는 제가 스토케 익스플로리라는 모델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는 시트랑 바디 쪽을 다 분리를 해서 실어야 돼요. 근데 분리를 해서 실어도 그 두 개를 다 트렁크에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하나는 앞좌석에 싣고 하나는 트렁크에 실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근데 또 아기 카시트를 필수적으로 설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뒷좌석에 카시트 그리고 그 옆에 저 타야 되고, 기본적으로 외출을 해도 아기 짐이 꽤 많잖아요. 그럼 그거 아기 짐 제 옆에 실어야 되고, 집 앞에 잠깐 나가는 외출을 해도 그냥 그렇게 다 차버리는 거예요. 적어도 일 박 이상에 외박을 하려고 짐을 챙기게 되면 또 여기에 이제 캐리어 생기고 뭐 생기고 하잖아요. 진짜 공간이 부족한 거예요. 제일 첫 번째는 그런 이유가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를 이제 카시트에 태우고 내리고 할 때 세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고개를 좀 많이 숙여야 되고, 그리고 잘못하다가 이제 아이 머리를 찔까봐 또 그 부분도 되게 걱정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는 그게 제 차이면서 또 패밀리카였거든요. 그전에는 뒷자리에 탈 일이 없어서 잘 몰랐는데 아무래도 이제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거를 조정할 수가 없고, 또 시트 자체도 오이공 아이는 좀 많이 딱딱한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뒷좌석이 약간 불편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았었어요. 이래서 다들 아기가 생기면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저랑 응보씨랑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얼렁뚱땅 차를 보러 다니게 되고, 사실 응보씨 옛날에 타던 차가 엑스 쓰리였고, 그리고 또 이전에 차도 또 오이공 아이고, 또 비엠더블유를 타는 게 조금 지루하기도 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사실 좀 다른 브랜드의 차를 경험해보고 싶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쭉 투어를 다녀보니까 아, 저는 아무래도 <laughs> 엑스 파이브가 맞더라고요. 제가 결정적으로 차를 바꿔야겠다 생각했던 그 부분들이 이게 다 충족이 됐었어요. 우선 트렁크 이 열이 다 접히기 때문에 트렁크 굉장히 넓게 쓸 수 있고, 또 트렁크 높이가 높아서 이제 좀 긴 물건들, 큰 물건들도 좀 무리 없이 다 트렁크에 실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뒷열, 뒷좌석을 조절할 수 있는 거. 사이드 스텝이 있다는 거, 그리고 아기 쪽 뒷열에 차양막. 그리고 또 하나 진짜 매력적이었던 게 소프트 클로징.
이게 애기 잘 때 진짜 깨우기 싫거든요. 근데 애기가 이 문 닫는 소리에 또 깜짝깜짝 놀라서 깨요. 그 애기 자는 시간이 진짜 귀중한데 그것 때문에 깨면 진짜 짜증나거든요. <laughs> 근데 이 소프트 클로징 되는 게 진짜 좋더라고요. 또 제가 운전자로서 좋았던 거는 아무래도 주행감, 그리고 통풍 시트. 그 전에 차는 그게 안 됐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 엑스 파이브를 선택할 수밖에 없게 만들더라고요. 요즘에 어, 반도체이슈 때문에 원래대로의 그 풀옵션을 갖춘 그 차를 만나기가 진짜 쉽지 않대요. 이 x5 같은 경우도 옵션이 빠진 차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근데 제가 진짜 포기 안 됐던 옵션 중에 하나가 이 메리노 가죽. 나와 있는 옵션이 대부분이 이 가죽이 빠져 있는 거예요. 나는 안 된다. 이거 빠진 거는 살 수 없다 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데 진짜 거의 풀옵션인 게 제가 딱 원하는 바디 컬러, 이 내부 컬러인 게 딱 있어가지고 아 진짜 너무 운 좋게 구매를 하게 됐어요. 제 차 같은 경우는 옵션이 세 가지가 딱 빠졌는데, 우선 무선 충전. 근데 그거는 제가 이전에 차에서도 무선 충전이 있어서 사용을 했었었는데 사실 충전이 그렇게 빨리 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그걸로 충전을 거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 빠진 건 진짜 아쉽지 않았고, 그리고 또 컵홀더에 냉온 기능? 이게 있대요, 이 차는. 근데 그것도 원래 없던 거기도 하고, 저는 보통 텀블러에 담아 마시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제일 결정적이었던 게 스피커. 원래 하만카돈? 그 스피커가 들어가는데 그게 빠져서 그거 조금 아쉬웠지만, 뭐 제가 이제 어 요즘 듣는 노래가 다 동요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그냥 이 차로 계약을 했습니다. 아까 차 외부는 간단히 보여드렸으니까 내부도 좀 간단히 훑어보는 걸로 할게요. 짠! 너무 예뻐요. 저는 비엠더블유에서 진짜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핸들이에요. 이게 좀 되게 통통해요. 처음에는 이게 적응이 좀 안 됐었는데 저는 이게 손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도 이걸 이렇게 꽉 차게 잡으면은 어, 너무 안정감 있고 좋더라고요. 내부는 이 전차랑 되게 비슷한데 조금 달라요. 일단 여기를 보면 이 트림은 이렇게 좀 반짝반짝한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나무 결이 있어요. 반짝반짝한 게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해요. 근데 이게 뭐 기스 같은 건 좀 덜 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면 이걸 또 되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크리스탈 기어봉. 네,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여기에는 지금 제일 헷갈리는 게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이 여기 있는 거. 이전 차는 이쪽에 있었거든요. 이게 좀 아직까지 조금 헷갈리고, 이거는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 팔 센티미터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기 때문에 어, 요걸로 이제 에어 서스펜션을 만지는 거라고 했지만 저는 만질 일이 거의 없지 않을까. 그리고 오토 홀드, 이거는 저에게 정말 필요한 거고요. 어, 그리고 주행 기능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컴포트만 항상 써요. 어댑티브 같은 경우는 도로의 상태에 따라서 얘가 이 모드를 막 변경을 한대요. 이것도 쓸 일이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제가 원래 잘 안 쓰던 건데 이 차에선 좀 잘 쓸 것 같은 기능 바로 이거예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파킹 기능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실 골목을 가거나 할 때 양옆에 이거를 surround view라고 하나요? 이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에서는 이 기능을 좀 가끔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열어보면 쭉 밀면 원래 여기에 고속 충전이 되는데 그게 이 차는 빠져있기 때문에 이 유에스비를 넣었대요. 어, 요게 생겨서 전 사실 좋아요. 컵홀더 뭐 두 개 있고 여기 수납 있고, 여기 수납은 그래도 그전 차보다 조금 더 넓어요. 여기가 또 그리고 그전 차에 비해서 기능이 추가된 것들이 좀 있어요. 특히 이거. 이걸 누르면 이 열 시트를 제 이 시트 포지션 변경하는 이걸로 이 열 시트를 제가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또 육아할 때 진짜 필요한 기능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보통 한 명 보호자가 뒤에 타고 한 명 운전하고 하면은 여기 시트 포지션을 변경해줘야 될 일이 가끔 있거든요. 운전자가 앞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당기면 너무 힘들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눌러서 조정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진짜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는 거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 공부를 못해서 라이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율주행 차선 중앙으로 넣어주는 요 기능 때문에 이것도 제가 좀 자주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요거를 뭐 지도로도 바꿀 수 있고 요런 모드로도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 모드로 바꿀 수 있다 해요. 바꿀 일 없을 것 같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거는 그전 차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되게 특이한 게 있어요. 바로 소화기예요. 소화기가 있어요. 소화기를 여기 두다니? 제가 오늘은 진짜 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만 하고 차에 대해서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한 다음에 <laughs> 하루 날을 잡아서 이 차에 좀 숨겨진 기능이나 재밌는 기능들 이런 거를 좀 소개를 하는 영상을 또 가지고 올게요. 아무튼 저의 자동차 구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패밀리카로 차를 선택할 때 어떤 차를 선택하면 좋을지 이런 거 고민이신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엑스 파이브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올라가기 싫으네요. 그럼 안녕!